대량으로 무언가 선물하실 때 꽃 어떠세요? 그런데 선물하기가 어디서 해야 되는지 주문을 해야 되는지 좀 막막하셨죠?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대량으로 꽃을 주문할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는 전국으로 택배로 배송하고 있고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아시스에다가 이렇게 물처리 다 해서 보내드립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 해바라기가 335송이 지금 엔터테이너 회사로 갈 거예요. 한번 어떻게 포장해서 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갈게요. 말하고 있으면 지금은 포장하는 거 얘기할게요. 꽃다발 포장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이거 해바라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조그맣게 포장지를 잘랐어요. 그리고 위에다가 스티커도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는 지금 주문이 해바라기를 330개 한 송이씩 포장하는 게 고객님 요청이에요. 이거는 얇은 부직포인데 요걸 한번 한쪽을 접어볼까요? 요렇게 한쪽을 접어 올리고 꽃을 놓을 거예요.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다시 한번요. 길쭉하게 옆으로 놓으시고 한쪽을 사선으로 접어서 꽃을 놓고 이 꽃으로 앞쪽으로 덮어줄 거예요. 요렇게 덮어서 가운데쯤 내가 리본 달 정도를 잡아주시면 이렇게 볼륨감이 만들어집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럼 요렇게, 그리고 미리 스티커를 붙여 놓으시면 포장하기가 좀 더 수월해요. 그대로 올려두고 내가 잡았던 곳에다가 그대로, 여기다가 그대로, 왜냐면 우린 여기에다가 리본을 달 거예요. 요렇게 뽕긋하게. 그럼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어요. 한 장을 더, 이 한 장은 이제 아래 부분을 가려줄 거예요. 아래 부분으로 요렇게 내려서 이쪽에다 그대로 옆구리 쏙 덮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이렇게 덮어주시면 누구나 다 꽃다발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감으로 비닐을 한번 덮어줄게요. 비닐도 이렇게 쭉. 리본 한번 묶어볼까요? 자, 리본은 이렇게 긴 리본의 절반 정도를 한 바퀴 감아서 쭉. 리본 양쪽으로 만드는 게 어려우시면 한쪽만 만들어도 충분합니다. 한쪽 리본 머리 만들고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내려와도 충분해요. 그런데 혼자서 우리 선물하려고 335개 다 못 만들잖아요. 저희한테 맡기시면 훨씬 더 빠르게 갈 수 있죠. 제가 얼마큼 만들어졌는지 한번 가볼게요.
말해요.
네. 그러면 지금 저희 선생님들이랑 같이 작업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밑에다가 클로드지 다 감싸주시고 만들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죠. 이렇게. 그리고 비닐까지 덮어서 혼자서 다 하려고 하면 어려우니까 대량 주문을 맡기시는 게 편하겠죠? 짠! 드디어 다 했습니다. 오늘 350다발 해바라기예요. 너무 예쁘죠? 오늘 어디로 가더라? 서울까지 간다고 하니까 안전하게 퀵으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대량으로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와요? 유스풀몰로 꼭 찾아보세요.